안녕하세요. 조이러브 가든을 방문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구월 초 새로 태어난 아기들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집 작은 마루 위에 있는 고양이 집에서 아기들이 태어났습니다. 아기들은 성급하게 세상이 궁금했는지 외출을 하였습니다. 그러나 어, 두려워서 서로 의지합니다. 아기들이 집 밖으로 외출을 하자 고양이들이 찾아와 인사를 건넵니다. 집안에서 애미가 아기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 고양이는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이름이 있는 고양이 코노입니다. 아기 엄마의 이복 오빠입니다. 아기 엄마에게 축하 인사를 건넵니다. 아기 고양이가 마루 끝에서 위태롭게 헤매자 아기들의 또 다른 외삼촌인 고양이가 와서 안으로 들어가라고 재촉하는 것 같습니다. 꼬맹이가 집 앞에 앉아서 동생인 아기 고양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
저 벽 뒤가 지저분한 것은 고양이들이 창호지로 발라놓은 벽지를 뜯어내었기 때문입니다. 꼬맹이는 나름 아기 고양이를 지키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뜁니다. 꼬맹이가 동생 아기 고양이를 사랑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좀 격정적이어서 걱정스럽기까지 합니다. 엄마 고양이는 꼬맹이의 동생에 대한 격정적인 사랑의 표현을 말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 걱정의 꼬맹이는 아직 이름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예쁜 이름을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기 고양이들은 사랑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자랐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애미 고양이가 아기들을 물어서 이사를 갔습니다. 우리 마루 아래에는 두 채의 고양이 집이 있는데 거기로 이사를 갔습니다. 입구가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제가 들여다볼 수도 촬영을 할 수도 없습니다. 아기들은 그 속에서 잘 크고 있겠죠. 어느 날 잘 자라서 우리 마당에 짜잔 하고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기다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